안녕하세요. 박식TV의 박봉식입니다. 자, 오늘은 복식호흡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? 호흡이 잘 돼야 음성에 힘이 실려서 목소리가 잘 나옵니다. 자, 복식호흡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들숨보다는 날숨의 길이가 길고 편안하게 내뱉으면 됩니다. 숨 들어 마실 때부터 숨 내쉴 때 끝까지 내 몸 상태가 아주 편안하면 됩니다. 복식호흡이란 숨을 들어 마셨으면 아랫배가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쉬면 아랫배가 쑥 들어가는 이것이 복식호흡이죠. 그래서 말할 때는 숨을 내쉬는 것이고 쉴 때는 숨을 들어 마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말을 할 때 쉬는 걸, 쉼을 잘 하시는 분이 목소리도 좋고 발음도 좋고 그리고 억양이나 강세도 모두 다 완벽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숨 들어 마시고 멈췄다가 뱉으세요. 이번에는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편안하게 숨 들어 마시고 편안하게 뱉습니다. 네, 이렇게 숨을 다 뱉고 나서도 내 호흡이 안정될 때까지 입을 닫으면 안 됩니다. 이것이 팁입니다. 저는 그래서 말을 할 때도 말과 말 사이에 숨 들어 마시기 전에 내 호흡이 갈무리가 된 다음에 숨을 들어 마시고 또 다 뱉고 나서 말을 다 하고 난 다음에도 바로 입을 닫지 말고 입꼬리를 긴장하면서 충분히 호흡이 안정되고 난 다음에 숨을 들어 마시라는 것이죠. 하나 예를 들어보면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이 됩니다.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입니다. 이렇게 말과 말 사이에, 말 마디마디 사이에 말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순간 멈췄다가 숨 들어 마시고 그 다음 말을 하는 거예요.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입니다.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. 이렇게 쉬는 그 순간에 멈추었다가 코로 숨을 들어 마시고 깊게 그 다음에 얘기를 하면 이 호흡의 힘이 받쳐져서 음성, 목소리가 아주 편안하게 잘 나옵니다. 이때 어깨 긴장은 풀고요. 그리고 입 주위 여기도 많이 움직여줘야만이 소리가 자연스럽게 잘 나옵니다. 복식 호흡은 왜 하느냐 하면 우리가 말을 많이 할 때 또 힘주어 말할 때 흉식 호흡하면 목에 무리가 바로 가요. 복식 호흡해서 공명시켜서 나가면 아무리 하루 종일 연설을 해도 소리내어 말을 해도 목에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에 건강한 목소리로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목소리는 제2의 얼굴이라고 할 정도로 그 사람의 이미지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. 올바른 발성과 호흡으로 생명력이 넘치는 목소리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까지 박식TV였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